사백육십육 번 일단 전개할게요. 요거하고 요거 곱해주면 구 b분의 삼 에이 a분의 십이 비 요거 곱해주면 사가 되겠습니다. 자, b분의 삼 에이 하고요. 양수죠. A분의 십이 비가 십이 비를 산술기하 평균 해볼게요. 이렇게 해주면 요거 약분해주고 요거 약분해주니까 삼십육이죠. 그러면 b분의 삼 에이 a분의 십이 비는 육, 이, 십이가 나옵니다. 요거 양변에 양변에 누굴 더할까요? 사를 더하겠습니다. 양변에 사를 더하면 어, 부등호 방향 그대로 유지되겠습니다. 사 더하면 십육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의 최소값은 얼마가 된다? 십육. 그 다음에 언제가 중요하죠? 언제? 얘와 얘가 같을 때, 어, 같을 때니까 삼 에이 제곱이 십이 비 제곱, 에이 제곱이 사 비 제곱. 자, 그랬을 때 양수니까 a가 뭐가 됐을 때 뿔마가 아니라 플러스만 이 비일 때, 자, a와 a가 이 비일 때 주어진 식의 주어진 식의 최소값은 얼마가 된다? 십육이 되겠습니다. 십육이 되겠습니다. 요거 정말 중요해요. 어, 요거 꼭 정말 중요한 겁니다. 요거. 요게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. 언제?